고도리 썰툰.
아우 시원해.
군대에서 미친 척하고 영창 보낸 썰을 이야기해봅니다. 일단 제가 나온 부대는 온갖 부조리가 난무하고 하루하루가 살인충동, 자살충동, 탈영충동, 온갖 안 좋은 충동이 느껴지는 곳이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사수 부사수는 정말이지 처음에만 잘해주는 것처럼 하더니 나중에는 진짜 괴롭히는 걸 즐기는 건지 아니면 스트레스 풀이용이었는지 온갖 꼬투리 잡을 만한 거 하나하나 가지고 걸리면 진짜 엄청나게 털고 밤에 근무 나가면 처 자빠져서 자고 간부 앞에선 잘하고 간부 돌아서면 아 진짜 그리고 한 번은 부모님까지 싸잡아서 욕하는데 참다 참다 말이 심한 것 같다고 하니까
허? 어쭈, 지금 말 대꾸하는 건가? 어? 아주 그냥 잘하면 한 대 치겠다 너?
방탄 던지면서
야, 쳐봐. 어디 쳐보라고 야, 쳐봐.
그렇게 도발하는데 진짜 죽이고 싶더라고요. 이대로는 정말 미쳐서 뭔지 저지를 것 같아서 소대장 자는데 깨워서 할 얘기 있다고 하고 그동안 당한 일들을 다 얘기했어요. 소대장도 진심 분노해서 바로 중대장한테 연락하고 진술서 쓰고 결국 그 X는 영창을 갔는데 만창 15일에 또 5일짜리 가서 다시 영창 보내서 총 20일 포상휴가 다 잘리고 아 저도 보고 노라고 휴가 제한 3일 주더라고요. 그 이후로 둘 중 하나 다른 중대로 넘어가야 할 때 저는 남고 걔는 다른 소대 갔어요. 그리고 제가 상병 때쯤 동기별 생활관으로 바뀌었는데 그 병장 됐을 때쯤 핸드폰이 있다는 걸 듣게 되었고 이거다 싶어서 바로 그 소대 부소대장에게 싸지방에서 메시지 기능으로 현재 휴가자인데 실명은 얘기 안 하겠다고 하고 그놈이 휴대폰 몰래 가져다 쓰고 있다고 상세하게 찔렀어요. 그리고 그날 그놈 생활관 싹 다 털렸는데 그놈이랑 다른 한 명 검거되고 영창 10일씩 보냈습니다. 인사개원이 하는 얘기 들으니 원래 만창 보내려던 거 30일 넘어가면 빨간 줄 생겨서 안 된다고 둘 다 10일 줬다고 하더라고요. 결국 군생활 30일 연장돼서 원래라면 17년 12월 초에 전역인데 18년 초에 혼자 전역하더라고요. 꼴 좋다.